안녕하세요. 엽전으로 전해주는 상식 딸그락입니다. 여러분, 요즘 TV만 틀면 인공지능, AI, 챗GPT 아주 난리도 아니죠? 이제 기계가 사람보다 똑똑해진다. 일자리가 다 없어진다. 이런 소리 들으면 속으로 아이고, 나 같은 사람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나 하고 덜컥 겁부터 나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최근에 미국에서 아주 난리가 난 인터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백전노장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이 CNN에 나와서 작정하고 독설을 퍼부었거든요. 이 기술 지금 당장 멈춰야 한다. 부자들만 배불리는 이 미친 질주를 막아야 한다. 라고 말이죠. 도대체 이 할아버지가 왜 이렇게까지 화가 났는지, 그리고 이게 우리 집 아파트값, 우리 자식 취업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오늘 아주 밑바닥까지 싹싹 긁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내용 모르면 정말 눈 뜨고 코 베이는 세상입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먼저 상황 파악부터 해봅시다. 샌더스 의원이 가장 먼저 꼬집은 게 뭐냐면 누가 이 기술을 밀어붙이고 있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일론 머스크, 마크 저커버그, 제프 베이조스 이런 사람들 이름 들어보셨죠? 세계에서 돈이 제일 많은 양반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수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수백조 원을 AI에 쏟아붓고 있어요. 여기서 샌더스 의원이 아주 촌철살인을 날립니다. 이 부자들이 밤잠 설쳐가며 우리 같은 서민들, 노동자들 걱정해서 이 기술 만들겠느냐? 라고요. 당연히 아니죠. 목적은 딱 하나, 더 큰 권력과 더 많은 돈입니다. 여기서 잠깐 데이터 센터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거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AI라는 녀석이 머리를 쓰려면 엄청나게 큰 기계 공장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근데 이 공장들이 지금 동네마다 우후죽순 생기면서 전기를 엄청나게 잡아먹고 있어요. 결국 어떻게 될까요? 우리 집 전기요금 고지서 숫자가 올라가는 겁니다. 남 좋은 일 시키느라 우리 주머니 엽전만 줄어들고 있는 꼴이죠. 두 번째로 샌더스 의원이 경고한 건 바로 우리 밥줄 이야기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직접 그랬어요. 앞으로 로봇이 모든 일자리를 대신할 거다. 일하는 건 선택사항이 될 거다. 빌 게이츠도 거들었죠. 인간이 필요 없는 세상이 온다. 아니, 여러분, 이게 무슨 귀신 씻나락 까먹는 소리입니까? 일이 없으면 돈은 어디서 벌고 우리 자식들 결혼은 어떻게 시키며 다달이 나가는 약값은 누가 내냐는 말이죠. 그런데도 미국의 국회나 정부는 이 심각한 문제에 대해 제대로 된 토론 한 번 안 하고 있답니다. 샌더스 의원은 이렇게 말해요. 부자들이 기술로 돈 벌 때 우리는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는데 그들이 우리 건강보험료 내줄 것 같냐? 집세 내줄 것 같냐?
정말 무서운 세상 아닙니까? 기술은 좋아진다는데 왜 우리 마음은 더 불안해지는 건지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그리고 이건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 우리 손주들, 아이들 이야기입니다. 샌더스 의원이 지적하길 요즘 애들은 사람 친구보다 AI랑 더 많은 시간을 보낸대요. 정서적인 위로를 기계한테 받는다는 겁니다. 이러다 나중에 사람들이 서로 대화하는 법도 잊어버리면 어떡하냐는 게 샌더스 의원의 탄식입니다. 실제로 요즘 애들 책 한 권 진득하게 못 읽잖아요. 짧은 영상만 보다 보니 주의력이 금방 바닥나요. 샌더스 의원은 이 기술이 우리를 더 외롭게 만들고 정신적으로 병들게 한다면 당장 멈추고 모라토리엄 점검해봐야 한다고 소리 높여 주장합니다. 기술 발전도 좋지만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게 먼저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이야기 길었죠? 제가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기술은 부자의 금고를 채우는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삶을 따뜻하게 만드는 등불이어야 한다. 샌더스 의원의 제안은 명확합니다. 기술 때문에 생산성이 좋아지면 그 혜택을 부자들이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노동자들의 근로 시간을 줄여주고 임금은 유지하는 쪽으로 가야 한다는 거죠. 2026년이 되고 세상이 더 변해도 법과 제도가 우리 서민들을 지켜줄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눈을 크게 뜨고 감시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바뀐다고 너무 겁먹지 마세요. 우리가 이렇게 같이 공부하고 목소리를 내면 결국 기술도 우리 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딸그락 소리가 좀 맵고 칼칼했죠? 그래도 꼭 알아야 할 우리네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이런 세상 공부 혼자 하면 막막하지만 저랑 같이 하면 엽전 세는 것만큼 쉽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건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대신 여러분의 지식 창고에 보물을 쌓아드리는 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눈인사 한 번 더 나누는 사람 냄새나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도 명쾌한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